우리 함께 보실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우리 두 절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입니다. 제자생활. 저는 우리 함께하는 교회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저는 그리스도의 제자인 줄 확신합니다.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목사님의 제자인 줄 확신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앞으로 하나님께 쓰임받을 제자 중에 참 제자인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나는 진짜 제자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시고, 또한 내가 지금 사역하고 있는, 특별히 내가 기도하고 있는 대상자들이 제자가 될 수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저는 이번 한 주간 저에게 붙으셨던 말씀이 뭐냐면 누가복음 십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 절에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야, 지금 추수할 곡식은 너무 많은데 추수할 일꾼이 없다. 여러분, 지금 우리 현장에는 복음 들을 자, 추수할 것들이 너무 많은데, 영혼들이 너무 많은데 이 영혼에게 정확한 답을 줄 수 있는 일꾼이 없대요. 교회의 성도는 많은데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말하는 답을 줄 수 있는 성도가 없다는 현실입니다. 우리 함께하는 교회는요, 신천지가 아니라면, 이단이 아니라면 누구든지 예수는 그리스도 이름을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는 여러분들을 검증하는 자리예요. 그래서 제가 오후 예배 때마다 선별해서 호명하잖아요. 이단인지 아닌지. 여러분 다음 주에 기대하세요. 자, 그래서 만약에 예수님께서, 자, 현세야, 지금 현세 학교에 추수할 것은 너무 많은데 추수할 일꾼이 없어. 현세야, 너 갈래? 하면 어떻게 할래? 자, 현세야, 지금 아이에스 지역에 지금 복음 받을 자가 너무 많아. 현세야, 갈래? <laughs> 아니야? 자, 동아야 질문할게. 동아야, 지금 튀르키예에 지금 복음 전하는 사람 너무 필요하대. 선교사로 갈래? 승유야, 지금 미국에 지금 엘에이 지역에 선교사가 필요하대. 갈래? 간대요. <laughs> 자, 여러분, 우리는요 항상 어떤 스탠바이 되냐면, 하나님, 나를 보내주소서. 여러분, 우리는 이런 중심 돼야 됩니다. 하나님, 저 현장 나를 보내주세요. 하나님, 오늘 이 영혼 나에게 맡겨주세요. 이것이 누굽니까? 빌립입니다. 하나님이 붙이셔, 붙여주신 에디오피아 내시. 하나님, 내 가겠습니다. 바울아, 너는 마게도냐 가라. 내 하나님 가겠습니다. 이게 제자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제자의 기준입니다. 여러분, 제자의 기준. 먼저 여러분 보셔야 될 것은 어, 어떤 사람, 어떤 사람이 제자일까요? 우리가 현장에 보면 많은 무리가 있지만 특별히 뭔가 말씀에 반응하고 어, 이분은 제자 같다라는 나만의 기준들 있잖아요. 목사님마다 사역하시는 분마다 기준이 다 다르잖아요. 근데 오늘 성경에 말하는 제자의 기준은 딱 있습니다. 그걸 제가 오늘 말씀드릴게요. 제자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사람, 내 것이 없는 겁니다. 복음을 위한 거라면 내 것을 버린 겁니다. 내 생각이 맞을지라도 하나님 뜻이 맞다면 자기를 부인하고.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베드로야, 나를 따라와라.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할게. 그 예수님 말씀 한마디에 네. 그 다음에 뭡니까? 어부에게 가장 모든 전재산이신 그물을 버려두고, 여러분, 버려두고, 이게 중요합니다. 내 것을 버려두고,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소중히 여겼던 거, 그 자존심도 버려두고 따라가는 사람이 제자입니다. 또 성경에 보니까요, 어떤 사람이 제자냐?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죽는 겁니다. 바울 목사님은요, 이 자리에 계신 그 누구보다 학벌이며 배경이며 출생도 여러분 따라갈 자가 없습니다. 그런 어마어마한 엘리트 중에 엘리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십자가에서 죽었다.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 죽어야 됩니다. 내가 죽는 겁니다. 내 자아, 내 자존심, 복음을 위해라면요, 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로 내 것이 없습니까? 우리 교회 생활 정말 내 것이 없습니까? 교회에 어떻게 보면 좋은 부분도 보이지만 단점도 보이는 게 교회잖아요. 왜요? 많은 분들이 함께하기 때문에 공동체잖아요. 복음 공동체입니다. 내 입맛에 맞는 것도 있고 안 맞는 것도 있습니다. 내 사람이 맞을 수도 있고 내 사람이 아닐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됩니까? 우리가 교회를 섬기는 것들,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반드시 자기를 부인하고 그물을 버려두고 나는 죽고. 늘 우리는 말씀드리잖아요. 나는 죽어야 되는데 난 죽었어 하면서 자꾸 꿈틀거려요. 죽었는데 계속 꿈틀거려서 다시 부활해요. 이게 내 겁니다. 오늘 이 자리는 제자가 듣는 말씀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 시간 십자가에 나를 못 박는 겁니다. 오늘 우리 주님을 따라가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교재에 보니까 제자는 어떤 사람이냐? 모집이 하는 것이 아니래요. 모집. 채용 공고를 해서 자, 제자의 사람 손, 이게 아니래요. 제자는 오늘 말씀 보니까 선택이래요. 여러분 오늘 말씀 중요합니다. 마가복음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에 여러분 선택인데 우리 예수님께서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여러분들 선택한 건 뭐예요? 여러분들의 제자로 부르심 받은 게 하나님이 원해서, 맞죠? 우리 함께하는 교회까지 인도받게 한 거 내가 원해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해서 선택한 겁니다. 더 중요한 것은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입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했대요. 제자로. 우리 주영이를 엄마를 통해서 선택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영이가 필요해서 선택한 것인 거예요. 우리 현세를 하나님께서 너무 이쁘고 잘생겨서 선택한 것이 아니라, 물론 잘생겼죠. 앞으로 꽃미남 될 겁니다. 예, 미소가 아름다운 멋있는 친구니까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현세를 선택했습니다. 왜요? 쓰시려고. 제자이기 때문에. 자, 제자는 두 번째입니다. 제자의 기준은 가공이 아닙니다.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과거에 잘못된 훈련이 있잖아요. 자꾸 우리가 훈련 많이 받으면 제자인 줄 알고, 여러분 제자가 훈련받아야 제자 중에 제자 되는 거지 무리가 훈련받아서 제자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래요. 제자는 출생이래요. 태어나는 것. 제자는 예레미야서 일 장 오 절에 태어나는 겁니다. 이미 내가 너를 뱃속에 있을 때부터 선별하였고 하나님께서 선택했단 말입니다. 어떻게 해요? 여러 나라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기로. 이미 여러분들이 태어나기 전부터 우리를 선택했대요. 만들어진 거 아닙니다. 그래서 전 더 감사합니다. 만약에 제자의 기준이 만약에 우리 담임 목사님 기준이었다면 저는 제자 못 됐을 것 같아요. 만약에 제자의 기준이 예수님 기준이었다면 그 누구도 구원받지 못했고 제자의 길을 걸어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게 제자입니다. 태어나는 게 제자입니다. 제자 기준 세 번째는요, 성경에 보니까 대단한 사람이 제자 된 게 아니래요. 대단한 사람, 능력 있는 사람, 배경이 있는 사람, 어떻게 보면 모든 사람보다 뛰어난 사람, 그런 사람이 제자가 되는 게 아니래요. 성경에 보니까 의외의 사람, 어? 이 사람의 제자야? 그런 사람. 이 사람 될까? 그런 사람이래요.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 여러분 베드로 한번 보세요. 성경에 소개된 베드로는요, 예수님의 제자 중에 제자잖아요. 그런데 베드로의 출생은 그렇지 않습니다. 갈릴리 해변 어부 출신이에요. 어부가 아무리 똑똑해도 물고기는 잘 알아도 세상 물정 모릅니다. 물고기에 대해서는 너무나 잘 알지만 그 외에는요, 무시합니다. 배경도 출생도 소외되고 버려진 자, 그 보잘것없는 의외의 사람을 하나님께서 제자로 선택하신 겁니다. 보세요. 예수님과 베드로는요, 구면이 아닙니다. 초면입니다. 보자마자 예수님께서 말했습니까? 베드로야, 나를 따라와라. 너는 사람 낚는 어부가 내가 되게 할게. 그 말씀 한마디입니다. 그게 제자더라고요. 그리고 마태복음 구 장 구 절, 마태입니다. 세관을 관리했던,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의 돈을 뜯어냈던 사람. 우리 목사님 표현으로 일본 앞제비라는 표현만큼 어떻게 보면 유대인들에게 왕따 중에 왕따, 비호감 중에 비호감, 무시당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왜 우리가 주변에 보면 꼭 이렇게 미운 짓 한 사람 있잖아요. 꼭 얄미운 짓 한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마태. 이 사람은 안 될 거야. 이 사람은 가능성이 없어. 그 가능성 제로가 마태입니다. 이런 의외의 사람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겁니다. 제자입니다. 여러분, 나의 자녀도 제자입니다. 저는 늘 한 주간 주간 사역할 때 저를 만나는 우리 후대들, 우리 다음 세대들은요, 저는 이런 마음, 마음과 정신으로 저는요 사역합니다. 제자다. 제자다. 저는 진우를 만날 때마다 항상 제자다. 지금의 모습이 다가 아니다. 지금의 모습이 전부가 아닙니다. 반드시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 저와 함께 손을 잡고 세계 선교할 동역자다. 저는 그런 마음입니다. 우리 현세와 동화, 승효까지 축구 때문에 앉아있잖아요. 축구 때문에 앉아있지만 나중에요, 복음 때문에 앉아있을 겁니다. 제자이기 때문에. 승유야, 너는 누구라고? 제자. 어, 제자. <laughs> 너도 가능해. 네 번째로 제자의 기준이 무엇이냐?
무리가 아닙니다. 이렇게 갔다가 저렇게 갔다가 사람 말 듣고 이런 환경 따라가는 그런 무리가 아니라 제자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자가 제자래요. 말씀 따라가는 자, 말씀에 움직이는 자, 말씀에 영향받는 자, 말씀을 의지하는 자, 말씀에 붙잡힌 자, 말씀이 기준되는 자, 그 사람이 제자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육십 절에서 칠십일 절 말씀 보세요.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았던 수많은 제자들이, 제자라기 표현은 그렇지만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다 떠나갑니다. 자기 이익과 손해를 따지면서 기적을 봤는데도, 우리 예수님께서 이적을 베푼 걸 봤는데도 불구하고, 먹고 마시는 그 모든 기적을 체험했는데도 불구하고, 하지만 그 많은 무리들이 떠나면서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질문합니다. 너희도 나를 떠나느냐? 너희도 떠날 거야 나를? 이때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는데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냐니까? 생명의 말씀이 주님께 있는데 내가 왜 떠납니까? 말씀에 움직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한복음 팔 장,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입니다. 여러분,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제자가 돼요. 늘 말씀 중심에 있는 사람은요, 참 제자가 된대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교회는 제자만 몰려드는 교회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저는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사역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참 부족하지만 저를 통해서 복음받을 많은 제자들을 붙여주셨어요. 정말 내가 제자 되고 싶어서. 그러니까 저는 그렇습니다. 내가 제자가 돼야 하나님께서 제자를 붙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늘 담임 목사님을 섬기는 것이 일 순위입니다. 두 번째, 저는 항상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다른 거 영향 안 받고 말씀 속에서. 왜요? 참 제자가 되기 위해서. 그래서 두 번째로 여러분, 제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제자 마인드. 우리 사역자들은 모든 대상자에게 제자 마인드를 심어줍니다. 부모님은 내 자녀에게 제자 마인드를 심어주세요. 우리 교사 선생님들, 우리가 한 주간 사역할 때 우리, 우리 가르치는 우리 아이들에게 제자 마인드 심어주세요. 너 제자야. 너 제자 될 수 있어. 하나님 그렇게 부르셨어. 그 제자. 그래서 제자 마인드를 심어주는데 어떻게 보면 이겁니다. 너는 제자야.
어떻게 보면 지금 모습 부족합니다. 너는 지금 제자가 되는 과정이야. 이겁니다. 누구라도 가능합니다. 우리 김재우 우리 남편, 우리 아버지도요. 저는 확신합니다. 제자 됩니다. 그렇죠? 제자 될 수 있습니다. 집사님 아멘. 아니에요? <laughs> 어허. <laughs> 아멘, 아멘. <laughs> 민정아, 넌 제자 맞아? 하지 말고 아멘 해봐. 그렇지. 여러분, 우리는요 제자 마인드. 자, 그래서 제자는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어떻게 해요? 따라가는 겁니다. 말씀 따라가는 자. 제자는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붙어만 있으면 됩니다. 제자는요, 누가복음 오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 앞에 순종하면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 순종이라는 것은 단어적인 의미는 쉽지만 막상 내 현실에 적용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근데 베드로 한번 보세요. 목수였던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어부의 베드로, 물고기 박사에게 가르치잖아요. 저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져라. 밤새도록 물 한, 물고기 한 마리 잡지 못했던 이 베드로에게 예수님의 그 말씀 한마디에 이 베드로가 그대로 순종합니다. 말씀을 의지하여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지는 겁니다. 왜요? 제자이기 때문에. 제가 한 가지 어, 한 우리 청년을 제가 한번 소개하려 하는데요. 지금 제가 매주 목요일마다 대구에서 지교회 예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어, 최근에 제가 참 마음에 기도가 되어지는 친구가 있어요. 그게 이제 우리 민정입니다. 이제 제가 얼마나 민정이도 기도하는지 민정이는 잘 모를 거예요. 제가 남자친구가 아니라 사역자로서 <laughs> 제가 마음이 담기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계속 예배를 드리고 사역하면 할수록 민정이의 이 마음이 너무 순수하고 말씀을 받는 자세가 달라요. 매주마다 변화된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민정이가 몇 주 전에 새 가족이지만 새신자지만 앞에 나와서 구원의 길 제자 메이커 했잖아요. 그때 모습 보셨죠? 일주일 동안 떨려가지고 <laughs> 계속 연습했던 또 어떻게 보면 작품이 된 겁니다. 그런데 그 시간 이후에 우리 민정이가 구원의 길을 준비했잖아요. 이번에 민정이 고백하더라고요. 간증하더라고요. 목사님, 제 룸메이트, 제 룸메이트 한 명이 잠을 자고 싶어도 잠을 자지 못하는 불면증이 있습니다. 그 친구에게 제가 다른 건 몰라도 기도해 주겠다 해서 기도해 줬대요.
민정이 기도한 거 들어보세요. 정말로 귀엽습니다. <laughs> 여러분, 정말로 좀 유치부 느낌 나요. <laughs> 너무 귀여워요. 그 순수함만 가지고 안 아프게 해주세요, 잠자게 해주세요, <laughs> 이렇게 소원 기도했단 말이에요. 그 기도하고 나니까 친구가 뭐라냐면, 민정아, 혹시 다른 거 더 없어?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구원의 길 해주세요 이거잖아요. 그래서 민정이가 준비한 것을 구원의 길을 선포했대요. 그리고 같이 영접 기도하고 그 다음날 친구가 민정이 했던 말입니다. 민정아 뭐라 했어? 네, 잠 너무 잘 잤대요. <laughs> 여러분, 이것이 민정이에게는 뭐예요? 큰 체험입니다. 아, 구원의 길은 하나님 능력이구나. 우리가 숙제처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이구나. 저는요, 민정이 미션 줬거든요. 너희 룸메이트가 전도 대상자다. 구원의 길을 전해라. 그대로 순종했잖아요. 보세요. 제자는 뭐예요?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그렇죠? 제자 마인드 심어주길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 바울의 제자 디모데, 엘리야의 제자 엘리사. 특징이 뭘까요? 말씀을 따라가고 말씀을 의지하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그렇죠? 모든 것을 버려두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겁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이 주신 말씀 가운데 나는 어디에 해당됩니까? 제자 맞으십니까? 아멘. 두 번째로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제자 생활, 우리가 다시 한번 도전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이 제자 생활. 제자 생활 첫 번째는 뭐냐면 스승을 따르기. 스승님을 따라가는 겁니다. 스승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스승님, 어, 예수님을 보면요, 마태복음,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보니까요, 예수님은 먼저 제자들에게 무엇을 했냐면 보여주는 사역이었습니다. 제자들 보고 너부터 하라는 것이 아니라 먼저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게 뭐냐면 갈릴리를 두루다니면서 회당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을 보여준 겁니다. 너 전도해가 아니라 전도한 것을 보여준 겁니다. 그러면서 각종 질병에 고통당한 자, 귀신 들리는 자, 간질하는 자, 그 다음에 중풍병자들, 그 병든 자들을 치유하는 모습을 보여준 겁니다.
그 다음에 뭐 했습니까? 너도 해봐. 이게 예수님의 방법입니다. 스승님을 따라가는 거죠. 베드로 한번 보세요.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그 전도 방법 그대로 해나가잖아요. 그게 앉은뱅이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모습 그대로. 여러분, 제자는 뭐예요? 스승님을 따라가는 겁니다. 어느 순간 저도요, 아멘 소리가 달라졌어요. 스승님을 닮아가기 <laughs> 시작했어요. 이상하게 저도요, 보통 할렐루야 이렇게 되는데 스승님처럼 할렐루야 부드러워지고 있습니다. <laughs> 어느 순간 저도 스승님을 닮아가다 보면서 말투라든지 이런 기도 같은 것들 닮아가더라고요. 왜요? 제자이기 때문에. 여러분 닮아가시기 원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본이 되는 사역이었습니다. 모범이 되신 거죠. 이 말씀 보세요. 세종로. 여러분, 이 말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줬잖아요. 이 의미가 뭘까요? 세종로는 이 시대의 배경을 보면 주인이 집에 들어오면 종이 주인의 발을 씻겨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게 세종로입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예수님 발을 씻어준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제자의 발을 씻겨준 겁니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은 뭐냐면 너희도 나와 같이 본이 되어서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요 세종로 정신입니다. 우리가 뭐요? 섬김을 받았기 때문에 섬긴 겁니다. 겸손의 왕, 그 예수님의 그 겸손을 우리가 보았기 때문에 우리는 뭐요? 겸손해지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낮아지셨기 때문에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를 높여주는 겁니다. 그게 본이 되는 사역, 이게 제자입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 여러분들이요, 교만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낮아지면서 우리가 섬기를 원합니다. 그 다음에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입니다. 여러분, 제자는 뭐냐면 가르침을 받는 사람이요 제자더라고요. 저도 목사님 밑에서 훈련을 많이 받아봤잖아요. 근데 참 신기하죠. 그 많은 훈련 받는 분들도 그 훈련대로 하면 될 것인데 뭐가 있냐니까요. 지금까지 목회했던 경험을 안 버려요. 어떻게 보면 훈련받았던 훈련생들은 어떤 마음으로 와야 될까요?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어떻게 보면 부목사님보다 담임 목사님 분들이 더 안 되더라고요. 심지어 제가 너무 놀라는 게 뭐냐면 그렇게 이 년 동안 담임 목사님께서 매주 토요일, 어떻게 보면 매달 한 번씩 대구에 오셔서 훈련할 때마다 해외 선교사님께서 오셔가지고 훈련받는데 불시에 목사님께서 불러서 구원의 길을 해보라 했거든요. 근데요, 하다가 멈추더라고요. 옛날 거 그대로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민망해하셨는가 봐요. 부끄러웠는가 봐요. 못하겠어. 분필을 내놓더라고요.
제가 그 모습 보고요, 너무 놀랐어요. 이 년 동안 구원에게 훈련받았는데요, 내 것을 안 버리니까, 자기를 부인하지 않으니까, 버려두지 않으니까요, 그 자리, 그 수준, 그 자리더라고요. 그 다음부터 훈련 안 오더라고요. 자존심 상한 것 같아요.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제자라면 내 거 버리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 교회에 들어왔다, 우리 교회 성도라면 우리는요, 우리 교회 훈련에 따라가는 겁니다. 스승님의 가르침에 따라가는 겁니다. 스승님의 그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겁니다. 그게 내 의견이 안 맞더라도, 나와 다르더라도 순종하는 겁니다. 제자 정신. 우리 모두가 그 응답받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자로 응답받아서 결국에는 우리 결론은 뭐예요? 여러분, 스승이 되기입니다. 우리 이제 우리는 언제까지 제자가 된 게 아니잖아요. 이제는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는 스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우리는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이제 우리의 차례입니다. 민정아, 너의 차례야. 그렇지? 이제 민정이 부모님도 민정이 살리는 거야. 그렇죠? 주영아, 주영이가 이제는 뭐냐면 학교 수성대 다 살리는 거야. 그러기 위해서, 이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너를 세우신 거라니까. 우리 주일학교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내 학교 현장을 보내신 겁니다. 모든 민족 어딥니까? 나의 학교 현장. 제자를 찾기 위해서. 그 다음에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이제는 뭡니까? 또 다른 자를 가르치는 겁니다. 내가 제자의 길로 돼서 스승이 됐다면 이제는 여러분들이요, 이거 하시면 됩니다. 제자 메이커. 여러분, 제자 메이커 하시길 원합니다. 그렇죠? 우리 교회는 뭐예요? 제자를 만들어내는 공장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스승님, 우리 담임 목사님 통해서 훈련받은 것을 잊어버리지 마시고 그 훈련받은 것을 가지고 또 다른 자에게 가르쳐서 제자가 제자를 낳고 또 그 제자가 제자를 재양육하는 그 은혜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오후에 우리가 일 대일 워크샵 시간은 제자 메이크하는 시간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제자 정신 심어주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인 역사 교통하심이 제자로 살아가고 제자 인생으로 응답받길 원하는 우리 함께하는 교회 모든 전도자, 가정과 업의 현장 모든 발걸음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